이더리움은 현재 신고가 갱신 이후 다시 한번 가격을 밀어내는 모습을 보이다가 현재 반등세가 나오는 모습인데요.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온 이 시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을 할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명쾌하게 싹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지난 하락 이후 주요 지지라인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오는 모습인데 현재 신고가를 갱신한 만큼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오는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제는 어떤 방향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릴 내용은 이더리움의 전체적인 차트 한번 분석해드리면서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도 한번 짚어드리고 토탈 투 차트까지 분석해드린 다음에 지금 현재 시점 매수받기 좋은 알트코인 한 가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 보시면 현재 이더리움이 급락한 가운데 사 년 동안 활동이 없던 큰손이 삼백억 규모의 이더리움을 매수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기대감으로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 샤프링크 게이밍과 비트마인은 이더리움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누가 더 이더리움을 많이 모으는가 겨루는 모습인데요. 이처럼 이제는 비트코인만 매집하던 기관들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또한 매집을 하면서 기관들의 덩치를 키우면서 기존 세력들의 싸움이 아니라 덩치가 큰 기관들의 싸움으로 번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에스이씨 규제 완화에 트럼프가 crypto 시장을 확실하게 밀어주면서 판이 커졌고 이티에프의 자금이 몰리면서 이제는 전체적으로 시장의 capa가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십칠 년도, 이십일 년도 불장보다 더 큰 규모의 상승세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부터 차트 내용 짚어드릴 건데 이더리움 차트 분석해드리면 먼저 월봉부터 보시면 지금 이더리움은 지난 이십일 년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신고가를 찍었고 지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빙하기를 거치고 난 다음에 두 차례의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가격 반납을 한 모습인데 지금 이 구간이 지난 사월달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불장 때 만들었던 고점의 지지를 받고 지금 오 개월 연속 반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숨에 오 개월 만에 상승세를 만들어준 거는 지난 이십일 년 불장 때 만들었던 이 상승세 외에는 지금 여기 구간 말고 크게 상승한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을 지금 기관들이 사들이는 만큼 이더리움의 퍼포먼스가 단기간에 엄청나게 나와줬고 보통은 월봉 마감 직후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나서 이때 분석을 해야지 보통 월봉 추세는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같은 경우도 여기서 월봉 마감 이후 밑꼬리는 달릴 수 있으나 다시 한번 말아 올린다면 이런 구간과 마찬가지로 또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거든요. 이어서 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현재 연속적인 상승 이후 한 차례 음봉이 나오고 오 일 이평선의 지지를 계속해서 받아주면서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십사 년에 형성되었던 이 고점 구간, 지금 여기를 깨지 않고 계속해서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 퍼포먼스는 계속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는 큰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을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 이제는 이 시세 분출이 나올 때 급하게 따라 타지 않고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이어서 일봉 차트로 보시면 어쨌든 지난 사월부터 만들어졌던 이 상승 채널, 지금 여기 채널 구간을 지금 뚫어내면서 지금 올라왔죠. 그리고 나서 신고가를 만들었는데 지금 어쨌든 이 채널에서 다시 한번 추세의 연장을 만들어 줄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야 합니다. 우선은 지금 월봉 마감이 코앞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반등 이후 오 일 이평선에 걸려있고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 이평선이 지금 double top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다시 한번 떨어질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대로 추세 따라서 올라갈지 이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데 지금 그동안에는 이십일 이평선을 살짝 깨는 듯 했으나 밑에 이평선의 지지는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지지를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올려줄지 아니면 이대로 신고가를 만들어줄지, 우선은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미결제 약정이 지금 쌓여있기 때문에 한 차례 시세 분출은 나와줄 겁니다. 우리는 그 시세 분출을 일단 먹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지금 일봉만으로 본다면 하락하는 게 아닌가 두려워하시면서 매수를 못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숏을 치기에는 신고가를 한번 달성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하게 올라간다면 바로 청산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항상 숏 치는 사람들은 고민을 할 거죠. 지난 이십일 년 불장만 본다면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이평선, 지금 이평선이 이제 모이면서 확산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 이평선 같은 경우도 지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장기 이평선까지 이렇게 갭을 벌리는 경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아직 이백사십일 이평선이 지금 올라오면서 정배열을 맞춰야지 본격적인 확산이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구간을 저는 이십육 년이 마지막 피날레 상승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부터 여기까지 반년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올렸을 때 어쨌든 신고가를 달성했고 다시 한번 모으는 구간을 치더라도 이십육 년 못해도 삼 분기까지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여기도 지금 당장에는 고점처럼 보여도 결국에는 나중에 올랐을 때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 만 달러에서 보통 만 육천 달러까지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퍼포먼스가 나왔을 때 충분히 길게 홀딩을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시간봉으로 보면 지금 단기적인 차트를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이 구간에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지금 백이십일 이평선에 계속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기를 깼을 경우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천팔십 불 여기 구간까지는 밀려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밀려난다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받는다는 생각으로 지금 여기 뒷구간하고 겹쳐지는 쌍바닥 구간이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올릴 가능성이 있으니 우선은 지금 저항받는 자리를 뚫지 못한다면 다시 비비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만약에 숏 자리로 잡는다고 하시면 지금 윗단까지 추가 매수를 받는다 생각하고 만약에 여기 깨지면 손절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저배율로 매수를 하되 고배율로 하시면 금방 뚝배기 터질 수 있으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지금 오를 만큼 올라줬고 그리고 나서 신고가를 갱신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디로 튀더라도 방향성을 정해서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체크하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이더리움 dominance 분석해드리면 지금 dominance 차트임에도 불구하고 사월달부터 상승하고 눌렸다가 반등하는 게 이더리움 차트와 매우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장기 이평선의 저항대 부근까지 왔기 때문에 우선 지난 하락 부분에서 다시 한번 그대로 말아올린 모습을 보여줬으나 이더리움과 다르게 지금 여기서 횡보하면서 이평선을 모아주고 다시 한번 발산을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구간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더리움도 한 차례 쉬어가는 템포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런 구간에서 이더리움의 횡보가 나온다면 오히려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연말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의 퍼포먼스가 한 번 더 나와주고, 그리고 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간 다음에 시세 분출이 나오면 이제는 이때부터 이십육 년이 이더리움의 진짜 피날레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모아가는 구간이고 어쨌든 눌리더라도 여러분들한테는 기회다 생각하고 계속해서 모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은 고배율이 아니라 저배율로 대응을 하시되 비중을 전부 다 투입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분할로 진입을 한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어디까지나 이거는 dominance 차트이기 때문에 dominance가 떨어진다고 이더리움이 폭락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어서 토탈투 차트 분석해드리면 먼저 토탈투 차트 같은 경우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더리움을 포함한 나머지 알트코인 시총을 나타내는 차트로 이더리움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지난 사월 바닥 구간 마지막 장기 이평선을 두고 강한 상승세가 나왔으며 칠월달 조정 이후 더 크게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본격적인 추세 장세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지금 토탈투 차트 같은 경우 이더리움과 다르게 아직까지도 이십일 년 고점을 try하지 못한 상태고, 지금 뒷구간을 보시면 이제는 이 구간이 한 군데 남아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시총을 십 퍼센트는 더 들어 올려야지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려면 메이저 코인들이 먼저 상승세를 보여줘야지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그 뒤에 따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꼬여있는 이평선만 보더라도 지금 확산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어쨌든 지금 확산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는 알트코인을 모아가는 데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지난 이십일 년 불장 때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에는 이평선이 수렴 이후 장기 이평선까지 모두 갭을 벌리면서 확산이 되어야지 진짜 불장이라고 할 수 있고, 지금은 그 초입 단계에서 위아래 무빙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확산하는데 이제 집중을 할 겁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일 년 이상의 시간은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사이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지금 이 고점을 뚫으면 이제는 시세 분출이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을 뚫어주는지 이거를 가장 먼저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 비트코인의 신고가 갱신에도 불구하고 침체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클 겁니다. 그만큼 퍼포먼스가 나와줄 수 있다 판단이 들고 제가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자 추천드릴 코인은 너보스입니다. 이미 업비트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 다들 알만한 코인일 텐데 이미 이십일 년에 한 차례 해먹고 나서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십사 년에 그대로 가격을 뚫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서 상당한 매물들이 빠져나왔고 똑같은 그림을 그리면서 지금 현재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너보스 같은 경우도 바이낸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똑같이 횡보하고 상승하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똑같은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제가 빗썸 차트로 보여드리는 거고, 빗썸 같은 경우 지금 어쨌든 오늘자 지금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한 차례 상승세가 나와줬으나 지금 윗꼬리를 달고 이백사십 일 이평선에 저항을 받고 밀려난 모습인데요. 지금 어쨌든 구름대를 돌파할 만큼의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 흐름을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 받는다면 현재 구간에서 지금 눌리고 있으니까 쌍바닥까지 고려해서 만약에 지지를 받고 다시 이렇게 추세를 돌린다, 이런 생각으로 일 차적으로 지금 매수하되 눌렸을 경우 추가로 비중을 많이 실어본다라는 생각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지금 준비를 하신다면 일 차적으로 육 점 사 원 부근에서 이 차 매수까지 받고 현금 비중은 어느 정도 두고 쌍바닥 구간까지 내려올 때까지 준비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일 차로 상승을 했을 때 십일 점 일 원, 그리고 이 차로 십삼 점 삼 원까지 잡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날레 상승이 나온다면 이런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십오 점 칠 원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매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때 전량 exit한다 생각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고, 지금 구간에서 그냥 짧게 그냥 여기까지 먹는다 하면 이만큼의 수익이기 때문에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 걸릴 수 있는 장기 이평선들이 좀 모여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지 않는다면 다시 밀려날 수 있으니까 이 구간을 우선 뚫어주는지 먼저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현재 차트상 말씀드린 구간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조정과 상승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는 여기까지 설명해드렸고 오늘 내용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더리움은 현재 하락 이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 받으신 분들은 홀딩하면서 신고가 갱신까지 여유있게 대응하시면 되겠고, 눌리더라도 사천팔십 달러에서 추가 진입 받으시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이더리움 도미넌스는 이더리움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마지막 장기 이평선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상승은 이 구간 돌파가 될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 장세가 시작이라 생각하시면 되겠고, 도미넌스의 횡보세가 나올 때부터 알트코인 불장 장세 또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토탈 투 같은 경우는 아직 이십일 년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심리적인 저항대라 보시면 되겠고, 이 구간 돌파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불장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번 사이클은 지난 사이클과 다른 퍼포먼스 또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너버스 같은 경우 현재 알트코인 장세가 좋아지고 있는 만큼 현물은 공격적인 매수를 통해서 최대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진입하면서 말씀드린 육 점 사 원까지는 이 차 매수 열어두고 매수 받으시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일 차로 십일 점 일 원, 이 차로 십삼 점 삼 원, 마지막으로 이십오 점 칠 원까지 열어두고 exit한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십오 년 삼 분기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불장 시즌도 다가온 만큼 준비를 잘 하셔야 되는데 매일매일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영상 제작 중이니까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